좋다네.
42 하나 가보자. 42. 자축 회달. 회달이지.
마음에 드는가?
에이. 무력화. 생축. 생축.
제대로 완료되었네.
만족해?
에이, 정말. 다 똥이네. 아, 이러면 또 방랑자 4 뜨는 거 아니야?
마음에 드는가?
아, 생축?
후회하지 않을 걸세. 연성이 완료되었네.
다 별론데?
좋은 선택이에요. 마무리되었어요. 이번 연성은 무척 흥미롭군요. 연성이 완료되었어요.
어? 이러면은 생명의 축복 회심? 아, 회심 안 나오면 똥인데? 일단,
결과로 보답하지.
아, 씨. 조졌다.
나쁘지 않은 결과로군. 좋은 선택이네.
회심 하나 올랐다. 하나. 재분배? 재분배 노려야 되나? 어?
어떤가? 후회하지 않을 걸세.
오케이. 나쁘지 않아.
연성이 완료되었네.
이거는 별로고. 아, 뭐야, 기회 소모 없이네? 아, 슈가. 이제 봤네? 개꿀이네?
좋은 선택이네. 나쁘지 않은 결과로군.
어?
결과로 보답하지.
어?
어떤가?
이거를 지금 찍으면은 둘 다 max를 한번 보는데 3회일 때니까 잠금 효과가 뜨긴 뜨지? 방랑자를 하는 게 맞나? 아이, 잠깐만. 이거 잘하면 42에다가 43까지도 가능한데, 이거? 아, 근데 이게 너무 별론데? 이걸 찍고 나오는 게 대박을 치면은 이득이지.
좋은 선택이네. 나쁘지 않은 결과로군.
<laughs> 하나 올리고 바로 봉인. 기회 소모 없이 하는 거 바로 떴고 두 번 연속 떴네.
결과로 보답하지.
와, 대박이다. 우와,
연성이 완료되었네.
미쳤네. 뭐야? 대성공 왜 이렇게 잘 돼? 이거 한번 더 보겠네? 아, 이거, 아, 잠깐만. 얘만 안 고르면 상관없지가 아니라 3회. 이것도 스택 한번 더 보네? 와, 기회 소모 두 번 하니까 미쳤네? 기회 소모 없음 두 번 개쩐다. 잠깐만. 아, 올리는 거구나. 내리는 게 아니고. 나쁘지 않네. 오케이. 가자.
후회하지 않을 걸세.
와! 4 찍었다. 생축 4 찍었고.
훌륭한 결과가 나왔군.
회심. 회심 3 찍자. 자축 봉인 good.
좋은 선택이네.
와, 미쳤다. 와, 이게 이렇게 잘 될 수가 있다고? 와, 생일 축하 생축이다, 진짜. 생명의 축복. 미쳤다.
어떤가?
<laughs> 이거 또 해? 이거 필요 없고. 이거 맞고. 그러면, 한 번, 4, 2 확정에, 한 번 더 돌리면, 잘하면 4, 3까지 가능. 와. 맞지, 이거?
후회하지 않을 걸세.
대성공 한 번만 떠라.
나쁘지 않은 결과로군.
대성공을 올려서 30% 올리면 50%인데, 50% 확률로 4, 3, 아님 4, 2, 아님 돌려. 와. 와, 잠깐, 4, 3 한 번, 하나 진짜. 야, 4, 3 어떻게 안 되나? 4, 2까진 좋은데? 한 돌려? 50% 확률로 4, 3이냐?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을 수 있나? 보너스로 하나 받고, 대성공 20%로 받아서 3개를 띄워? 되나? 아니야. 아니야. 이러면은 회심이 4가 돼서 좋기는 한데, 그러면 4, 3은 글렀고. 아, 처음에 거 그냥 할걸. 아, 오케이. 돌아왔다. 어? 확정 4, 3이다, 이러면. 오케이. 이거는 50% 확률로 하나 올리고, 20% 확률로 대성공까지 해야 4, 4. 안 되면, 둘 다 안 되면 4, 2. 얘는 100%로 4, 3. 100%가 맞지. 4, 3. 고점 노려? 4, 4? 4, 4 미쳤는데, 진짜. 50%로 하나 붙이고, 두 번째 거 대성공으로 두 개를 붙인다? 둘 중에 하나라도 안 되면, 하나만 안 되면 4, 3. 둘 다 안 되면 4, 2.
둘 다 붙을 확률이 10%밖에 안 된다, 근데. 4-3 가자.
현자의 능력을 보여주죠.
아, 현자들 일 잘하네. 와, 나 4-3을 찍네.
마음에 드나요?